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6월 20일이고요. 드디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밤새 비가 계속 내렸고요. 지금도 비가 계속 내리고, 낮에는 이제 이거는 아침 일찍 나갔는데 이때는 좀 소강 상태였고 계속 비가 지금 많이 옵니다. 이 벌통은 일부러 지금 비를 맞추는 거예요. 내가 노지 양봉을 이제 할 건데 비를 맞추면 어떻게 되는지 이걸 한번 보는 거고요. 지금 아침 일찍 죽은 벌만 확인하는데 벌들이 다 물어냈는지 죽은 벌이 없어요. 이게 뭐 지금 6통 중에서 한 마리, 두 마리 죽었나. 요것도 지금 혀를 길게 내뿔고 죽었고 아직도 완전히 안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침에 일찌감치 이제 애역을 나갔다가 이게 농약에 중독된 벌인데, 농약 피해는 모내기 끝나고 나니까 거의 농약 피해는 없어요. 뭐 어쩌다 한두 마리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매년 5월 20일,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요. 다른 지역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는 매년 5월 20일 정도 5월 하순에 농약 피해가 집중적으로 발생을 하고요. 다른 벌통도 농약 피해를 조금씩 입었지만 이 벌통은 내가 개상을 이제 곧 만상까지 늘어나서 개상을 올립니다 라고 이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 다음 벌부터 벌이 지금 요거보다도 훨씬 많이 여기에 시커멓게 벌이 죽어나 한 열흘 동안 죽어나왔어요. 그래서 소비가 일매로 줄었죠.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근데 신기하게 모내기가 딱 끝나고 나니까 농약 피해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4매까지 늘어났고요. 요거가 어제 그저께 이충을 해가지고 이충왕 안에 40개 정도 이충을 해서 집어넣어 놨는데, 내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잘 안 보이니까 그 확대경을 쓰고 이충을 했지만 그래도 잘 안 되고, 잘 보이고 안 보이고를 떠나서 이충 실력이 없으니까 안 돼요. 이충침을 이렇게 집어넣어도 그 애벌레가 이충침에 붙어야 되는데 안 붙는다니까요. 그러니까 10번 찌르면 8번은 실패해요. 2번은 성공이고 8번은 다 죽는 거지. 내가 이충침으로 푹푹 찔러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 간신히 한 40개 정도는 이충에서 넣었는데, 이게 문제는 내가 이제 늙어서 그래요. 작년에 쓰던 자동 이충기도 있고 그것도 몇 개나 돼요. 이게 어디 있는지 찾을 수가 없어 가지고 작년에 이제 새 거를 사서 박스도 뜯지 않고 보관만 하던 자동 이충기를 뜯어서 내가 그 이충 만일에 여기 실패를 했으면은, 또는 실패 여기 성공 여부하고는 상관없이 자동 이충기로 이제 이충을 해가지고 내가 로얄 젤리를 한번 생산해 보겠다라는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요. 오늘 지금 이 벌통을 열어봐야 돼요. 이게 이충한 지 이틀이 지났는데 왕대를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계속 사양액을 안 넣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사양액을 넣어주면은 벌이 안 늘어난다, 이걸 알았어요. 내가 사양액을 안 넣어줘야 벌들이 그냥 막 쫄쫄쫄쫄 굶겨야 기를 쓰고 나가서 꿀도 물어오고 벌도 막 늘어나고 그러지. 사양액을 넣어주면은 이게 이제 등이 따시니까 이 벌들도 이제 아랫목에 누워서 놀고 일도 안 나온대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양액을 안 넣어주었는데, 오늘은 요즘 장마철이지만 여긴 충남 예산이고요. 아직 장마비는 본격적으로 안 왔고, 한 어제 그젠가부터 이제 밤에 비가 많이 오고 낮에 소강 상태, 오늘은 낮에도 하루 종일 비가 오고요. 비가 오니까 지금 벌통을 못 열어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러니까 게상을 이용한 밀랍 추출기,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고, 그 게상에다가 공소비를 올려놓고 소비 못 쓰는 소비를 올려놓고 스팀으로 녹여서 밀랍을 받을 수 있게 합판으로 깔때기를 짜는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 이게 스팀 발생기예요. 여기에 이렇게 요걸 연결했었는데 이걸 빼고 이제 그 밀랍 이제 벌통 하나, 단상 벌통 하나 그 안에다가 게상에서 이제 내가 녹아서 내려오는 밀랍을 받는 깔때기 크죠. 벌통만한 깔때기 집어넣고, 그냥 통을 넣어야죠. 거기다가 페인트 통 하나 집어넣고, 그 페인트 다 쓴 한 말짜리 통을 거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거기에다 이제 밀랍을 받으려고. 그리고 깔때기 올리고, 저는 오늘 이제 시험적으로 게상 한 개만 올려 가지고 거기다 이제 폐소비, 녹일 소비를 올리고 스팀을 이제 쏴 가지고 녹여서 한번 받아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스팀 발생기는 스팀 발생기인데 스팀 적진 않아요. 스팀은 여기 지금 스위치를 넣어서 불을 켰어요. 이거 한 3분 정도? 그 정도 되면 이게 불이 탁 꺼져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원래 이걸 내가 끼웠었는데 벌통 안에다, 나는 지금 생각에 벌통에 구멍을 안 뚫고 벌통 소문으로 호스를 집어넣어서 깔때기 위로 나오게 여기다 뭔가를 연결을 하려고 좀 궁리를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일단 스팀이 나오는지, 작년에 쓰다가 지금 1년 동안 처박아 놨더니 막 먼지에 아주 그냥 지저분한데 제대로 되는지 한번 해봐야 될까. 자, 이게 3분이 정도 이제 꺼졌습니다, 불이. 자, 불이 꺼져 가지고 스팀을 하는데 젠장 카메라가 이쪽만 바라보기는 안 보이네. 자, 요거를 이렇게 끼우기도 돼 있는데 이걸 빼고 나는 여기다가 호스를 연결을 하려고 지금 일종의 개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안 보이네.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물을, 자, 지금 이거 한번 쓴 거는 이제 안 보이니까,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 지금 물 붓는 것도 안 보이네. 물을 여기다 부어야 돼요. 부어야 되는, 여기에 깔때기가 따라온 게 있는데 그냥 페트병으로 부었습니다. 물이 한 200cc? 그 정도, 300cc? 그 정도 들어갈 거예요. 이 100cc? 200cc? 자, 지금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여기다 물을 집어넣고, 이게 나사가 한참 잠궈야 되고 한참 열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뜨거운 스팀이니까 잘못하면 사람 데일 수 있으니까. 자, 지금 내가 키보드에 화살표 키를 빨리빨리 눌러서 동영상을 빨리 진행을 해. 원래 이걸 내가 달아서 썼었어요. 근데 저걸 빼내고 이제는 벌통 그 소문으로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다 호스를 길게 연결을 해서 이걸 하려고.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요. 예산 삼성공구백화점, 홍성 삼성공구백화점, 늘봄 철물마트, 그 다음에 여기 또 근처에 그 광시 골드 자재가 있거든요. 전화를 다 해봐도 여기에 쓰는 호스는 없다네요. 이게 이제 나는 이게 고온 스팀 호스라고 했는데 이게 스팀 호스가 아니고 이게 저 실리콘 호스를 사면 되더라고요. 실리콘 호스가 일단 하여튼 여기가 충남 예산인데 예산군하고 홍성군까지 다 뒤져봐도 실리콘 호스를 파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고요. 자, 보세요. 지금 이거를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돌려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야, 이거 참 완전히 그냥 끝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잡초 여기다가 나 제초제를 내 일부러 안 뿌리거든요. 제초제를 안 뿌리는 이유는 요 풀을 제초제로 죽여버리면은 장마철에 흙이 다 쓸려 내려간다고요. 뿌리가 살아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그 몇십만 원짜리 엔진 예초기를 사가지고 얼마 전에 엔진 예초기 샀다고 올렸고, 요 봉사 앞쪽에 아까 봤나요? 거기는 예초기로 어제 다 풀을 베인 거예요. 근데 지금 요 배수로는 예초기로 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이런 게 막 얽히고 설켜서. 이게 스팀은 이건 온도가 엄청 높잖아요. 물은 아무리 끓어도 100도씨밖에 안 올라가지만 스팀은 이게 뭐 한 150도, 한 거의 200도 가까이 올라가고, 그냥 수증기는 275도라고요. 이렇게 고압 스팀은 한 150도 정도 올라간다고요. 그래서 우레탄 호스를 끼우면 그 우레탄 호스, 아니, 실리콘 호스가 200도까지 견디니까 여기다 끼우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 배수로에 난 풀은 이렇게 스팀으로 쏴서 이게 한 150도 되니까 이거 죽겠죠? 안 죽으려나? 죽겠지. 150도에 안 죽을 식물이 어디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 아주 내가 지금 1년 만에 오늘 비가 오는 바람에 개상을 이용을 해서 소비를 녹여 가지고 밀랍을 추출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거 아주 기발한 발상을 했습니다. 이게 양봉장에 풀 이거 막 뜯기 나쁘고 예초기로 하기 나쁜지요, 스팀으로 이렇게 풀을 죽이는 거죠. 요거는 이제 한 며칠 지나봐야 풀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얇게 죽겠죠. 이게 150도 이상 되는 그 스팀을 쏘았는데 안 죽으면 그 식물이 아니죠. 터미네이터. 자, 지금 이게 실시간이에요. 내가 빨리빨리 안 하고 상당히 오래 나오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 스팀은 양은 적지만 그래도 물을 채우려면은 이걸 열어야 되니까 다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다 물을 채우고 한 3분 정도 예열을 시켜서 열을 발생하면은 그 지금 내 스팀을 이용한 개상에다가 공소비를 놓고 요걸 지금 스팀을 쏴서 한 번 해가지고는 양이 부족하니까 한 두 번이나 세 번, 그러면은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이거 3분 정도 걸리니까 그래봤자 한 10분 정도 스팀을 쏴서 열을 가하고, 그러면 이게 소비가 녹는다고. 이게 내가 개발한 게 아니에요. 다른 분이 한 영상을 보고 나는 내 나름대로 내 방식으로 이제 또 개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양봉도 저는 어디에서도 누구한테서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유튜브에 다른 분들이 올린 영상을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서 내가 이제 취할 것만 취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나만의 독특한 이제 양봉 방식을 개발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 이제 올해 양봉 4년 차가 돼 가지고 이제 지금은 벌이 잘 늘어나니까 이제 <laughs> 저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양봉 1년차, 2년차, 3년차에 내가 하도 욕을 많이 먹어서 이거 욕하는 사람들 때문에 양봉 내 하기 싫어 가지고 이게 한때는 양봉 때려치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양봉에 들어간 돈이 몇 천만 원이고 벌통이 지금 한 350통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누군들 양봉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지금 내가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 홍성까지 가서라도 사오려고 했는데 안 보여. 그래서 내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그 호스를 검색을 해봤어요. 지금 여기 스팀 호스, 그러니까 스팀 호스를 검색하니까 이게 실리콘 호스가 검색이 되더라고요. 이게 온열 매트 실리콘 호스인데 내가 쭉 보니까 200도까지 이게 견딜 수가 있어요. 여기 200도까지 견딜 수가 있고, 그리고 실리콘 호스는 약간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안 맞아도 이렇게 강제로 끼우면 다 들어간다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지금 이거 동영상을, 자, 지금 내 차에다가 저거 스팀 발생기를 넣었다가 없대니까 도로 가지고 비 오잖아요. 여기 어제 여기 내가 예초기로 풀 베고 여기다 이제 이충을 했으니까 이제 그게 이충 성공했다는 거 확인되면은 분봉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오늘 어제 그저께 약 40개 이충을 했으니까 40개가 성공했다면 지금 40통, 20개 성공했다면 20통을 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게 이제 지난 겨울에 우물 파면서 나온 그 암반 쪼가리로 여기다 만리장성을 쌓은 거고, 거기다 그거 놨는데, 여기다가 혹시 만일에 지붕을 내가 지금은 안 씌울 계획이지만 이제 7, 8월에 너무 땡빛에 벌들이 이제 막 더워서 막 죽을 지경이 되면 내가 이런 식으로 또 지붕을 할 거니까 요거를 여기서 좀 이만큼 한 2m 띄워서 놓는 거예요. 여기다 혹시 또 집을 하나 질지 모르니까. 지금 빗줄기가 지금 상당히 굵어져서 비가 많이 오다 적게 오다 여하튼 간에 지금 하루 종일 비가 계속 옵니다. 이거 내일쯤 비가 지금 계속 온다면은 벌들이 의욕을 못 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사양액을 좀 넣어주자 되지 않을까? 결국 내검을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20일이고 내일이 원래 개미산을 칠 날짜예요. 응애는 없는데, 근데 비가 오면은 개미산 못 치죠. 날이 맑아야 치죠. 어쨌든 이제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이충을 성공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오늘 날이 어쨌든 여기는 비는 안 맞는 자리니까 이따가 좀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일 때 요 안으로 들어가서 일단 이충을 성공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분봉을 할 일단 준비를 하죠. 여기에 지금 이충을 했고, 자, 이게 이제 그저께 이충 약 왕한 40개를 집어넣은 벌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따가 지금이 12시 40분이니까 이제 조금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일 때 뚜껑 열고 소비 꺼내 보면은 왕대가 몇 개 만들어졌나 알 수 있잖아요. 약 40개 이충을 했는데 내가 이충 실력이 없어 가지고 내가 볼 때는 뭐 10개 모르겠어요. 나도 내 나름대로는 제대로 한다고 했으니까 몇 개가 될지는 모르지만 10개가 됐다면 10통 분봉, 20개가 됐다면 20통을 분봉을 시켜야 되니까 당장 지금 벌통 놓을 자리를 만들어야 된다고요. 물론 이렇게 비가 철철 오는 데는 안 되고 뭐 내일 비가 그치든지, 그러면 여기는 이미 왕대가 만들어졌단 말이야. 몇 대가 됐던지 간에. 그러면은 그 왕대가 여왕은 369잖아요. 알에서 3일, 애벌레에서 6일, 그 다음에 봉개가 씌워주고 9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오늘 열어봐 가지고 여기 왕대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내가 210, 주로 210 애벌레를 여기다 이충을 거의 대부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틀 지났으니까 4일째니까 내일 모레 봉개가 씌워진다고요. 봉개가 씌워지고 9일이니까 앞으로 11일 후에 이 왕대가 태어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9일이나 8일 후에 이 왕대를 빼서, 그러니까 이제 오늘부터 계산해서 앞으로 한 3, 4일 안에 분봉을 시켜야 된다고요. 이제 모든 벌통에서 봉충소비를 빼서 분봉을 시키고, 그 분봉을 시켜가지고 한 3, 4일 후에 시키거나 분봉을 시키고 요거는 한 8일 정도 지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분봉을 시키고 나서 한 5일, 4, 5일 지나고 나면은 막 변소왕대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곧 왕대가 터지기 한 2, 3일 전에 왕대를 여기다 집어넣는단 말이야. 그러면 그 왕대가 가장 먼저 터질 거 아니에요. 이게 분봉군에서. 그러면 이제 분봉군에 여기 이제 봉충소비를 빼서 강제 분봉을 시킨 거니까 이 변소 왕대를 많이 만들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넣어주는 왕대가 가장 먼저 태어날 테니까 다른 왕대를 다 죽인단 말이에요. 여왕이 이제 처녀왕이 태어나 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늘 확인을 해야 되는데, 비가 와서 지금 오전에는 비가, 지금도 내가 조금 나갔다가 영상을 촬영을 해서 지금 들어와 가지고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 12시 42분이네요. 지금 12시 42분이고 지금 에어컨을 틀었더니 잡음이 나서 내가 끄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와 가지고 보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요거는 일부러 내가 비를 맞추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우레탄 호스, 아니, 실리콘 호스를 사야 되니까 요 스팀 발생기 끝에 끝에가 지금 사가 육각형인가, 어쨌든 이렇게 삐죽삐죽 새어나온데 가장 넓은 데를 재니까 약 11mm가 나와요. 그러면 내경 11mm 실리콘 호스가 있으면 딱 맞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11mm. 그런데 11mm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살 수가 없다는 걸 알고 인터넷으로 이제 스팀 호스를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실리콘 호스이고, 내가 검색을 해봤어요. 스팀의 온도가 몇 도나 나오나, 150도에서 고압이라면 180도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하여튼 150도 이상은 나오는데 200도가 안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거 스팀 수증기 자체는 275도지만, 그러니까 요 실리콘 호스가 60도에서 200도를 견딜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옵션을 내가 봤어요. 취소를 못한다 해야 다음에 보여. 딱 보는데 11mm가 없어요. 10mm하고 12mm요. 12mm는 안 되잖아요. 지금 조금 전에 본 게 11mm잖아요. 11mm니까 11mm보다 커버리면 안 되잖아. 이게 11mm잖아. 11mm. 11mm보다 크면 안 되는데 10mm 밖에 없어요. 근데 10mm를 끼워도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실리콘 호스는 약간 좀 신축성이 있으니까 강제로 끼우면 들어간다. 이게 11mm 나오니까 10mm 호스를 강제로 끼우고 케이블 타이로 묶어라 이 뜻이요. 여기에 옵션이 케이블 타이가 있는데, 그래서 10에 13, 이게 뭐냐면은 내경은 10이고 외경은 13이니까 실리콘 호스의 두께가 3mm니까 굉장히 두껍죠. 이게 고압, 아주 고온 고압의 스팀이 지나가니까 이렇게 두꺼운가 봐요. 이게 요걸 쓰면 되겠어. 그래서 10에 13mm 1m가 1m씩 잘라 파는 건데 나는 2m를 샀으면 12mm는 무조건 안 되잖아요. 저 스팀 발생기 노즐보다 이게 더 커버리니까 이거 쑥 빠져버릴 거 아니야. 그래서 2m를 샀습니다. 2m. 여기 내경은 10mm, 외경은 13mm, 우레탄 호스 1m짜리 두 개를 사가지고 결제를 해서 오늘 이제 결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요 호스가 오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걸 끼워 가지고 그 호스 2m를 샀으니까 아마 1m 정도만 될 거예요. 1m 정도 되게 여기다 끼워 가지고, 그러니까 요게 11mm 나오잖아요. 가장 높은 부분이. 요렇게 납작한 부분은 뭐 10mm 정도 나올 거고요. 10mm 실리콘 호스를 끼우고 여기는 케이블 타이로 묶고, 그거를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이제 벌통 소문으로 그 호스를 집어넣어서 단상에다 올려놓은 그 페인트 통 위에 있는 깔때기 안으로 이 호스가 나오게 해서 그 위에 개상이 있고, 그러니까 밀랍을 받는 페인트 통에도 그물망이 이제 프로폴리스망을 덮어야죠. 프로폴리스망을 덮고 깔때기 올리고 개상 올리고 개상 위에도 프로폴리스망 덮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 개상을 올리고 그 개상에다 소비를 놓고 해서 스팀을 보내서 개상에 있는 소비가 녹아서 내려오면서 프로폴리스망에 이제 찌꺼기는 걸러지고 깨끗한 밀랍만 밑으로 내려온다, 이런 건데, 다른 분이 올린 영상을 나도 보고 지금 그거를 참조를 해서 내가 내 나름대로 이제 내 방식대로 제작을 하는 거지만 나도 모르겠어요. 이거 삐뚤어졌네. 이거 새로 이거 꽉 똑바로 잡아야 되겠네. 일단 그래서 요 호스가 이제 택배로 와야 되니까 호스를 집어넣어 가지고 실제로 밀랍을 추출하는 것은 내일 올려나, 오늘 주문했으니까 내일 오겠죠. 택배가 오면은 그거는 그때 한번 다시 촬영해서 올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